저 진짜 불편하고 계속 하시면은 스토킹죄로 제가 신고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한 문자 내역 다 갖고 있으니까 이거 성희롱으로도 신고 가능하더라고요. 제가 그랬어요.
응, 응.
그냥 아는 척. 그랬더니 21살이고 여자고 레슨 받는 학생이 여학생인데 아버님이 39세시거든요. 자꾸 레슨 관련도 아닌데 계속 사적으로 <laughs> 좀 연락을 계속 하셔가지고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몰라서 이게 아무래도 학부모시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여느 부모 다르지 않게 뭐 학생이 숙제를 뭐 잘 안 해와요 그러다가 점점 레슨 끝날 때 올라오시더라고요, 레슨실에.
어떤 연락이 오는데요?
그러시더니 문자로 뭐 옷이 오늘 좀 예쁘시네요. 화장이 뭐 잘 됐네요. 심할 땐 친구들하고 술 마시고 있을 때 연락 오셔서 술 취하셨는데 뭐 데리러 갈까요? 뭐 그런 것까지도 하시더라고요.
인스타 여자 인플루언서한테 댓글 다는 변태 아저씨들 같아. 아, 좆같아 말투.
그래.
<laughs>
처음에는 그래서 "아 괜찮아요. 저 친구들 중에 친하게 된 남사친이 있어서 걔가 데리러 오기로 했다."라고 했더니 "아 근데 그렇게 해도 되겠냐. 요즘에 젊은 애들 운전도 막 하는데 괜찮겠냐." 그러면서 좀 계속 이제 오시려고 하셔서 "괜찮아요."라고 끊으니까 자꾸 이제 레슨실에 올라오셔서 "선생님 오늘 애가 뭐 어때요? 너 잠깐 나가 있어 봐." 그러면서 계속 사적인 얘기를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.
아니 애한텐 티가 안 나나?
음.
그게 애는 몰라요? 애 몇 살인데?
애가 올해 18 살이에요. 그러니까 한창 아빠가 그러거나 말거나 좀 관심이 없는 애고 걔는 일단 자기 할 거에 좀 열심히 하는 아이.
애는 그런 거 눈치 못 채?
아빠가 그런 거 신경 쓰거나 말거나 뭐 알아서 해. 딱 이런 타입이거든요. 들어오셔서 선생님하고 "너 오늘 뭐 잘했나 얘기해보게 나가 있어봐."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애는 그냥 의심 없이 나가는 거예요. 그냥. 뭐 숙제 잘해오냐고로 시작해서 갑자기 이제 남자친구 있으시냐를 저한테 물어봤었거든요. 헤어진 지 좀 됐다라고 흘리듯이 말했더니 제가 남자친구 뭐 소개시켜드릴까 이런 식으로 계속 오셔서 아니요 저 괜찮아요. 뭐 아버님 또래는 제가 그지 그랬더니 좀 정색을 하길래 그래 소개받기 싫어했더니 정색을 하시더니 갑자기 아우
정색을 해 걷다 대고? 당연하지. 지금 몇 살 차이가 나는데. 선생님 몇 살이라고 그랬죠?
제가 21살이고 아버님이 39살이에요.
아이 씨발! <laughs>
뭐 비슷한 또래에 맞선을 시켜주시려 했으면 그러실 수 있겠다 했는데 35살이래요.
아 그래 다른 사람을 소개시키려고 했는데 그건 또?
본인은 이미 결혼하고 애가 있으니까 35살인데 관계가 와이프분의 동생이에요. 14살 차이가 나는데 이건 좀 정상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요. 그랬더니 괜찮다며 노총각 좀 구제 좀 해주라 막 계속 그러는 거예요.
노총각을 20살 차이가 구제를 왜 해줘. 미쳤다고 씨발.
저는 근데 지금 현역으로 너무 바빠서 그런 거 할 시간이 없다. 하루에 레슨이 네다섯 개씩인데 어떻게 연애를 하냐 그랬더니 그야 시간을 만들면 되죠. 이러면서 계속 얘기를 하니까 자꾸 왜 계속 욕글로 하시지 그래갖고 아버님 계속 이런 식으로 사적으로 하시면 좀 불편해요. 제가 그냥 딱 잘라 얘기를 했어요. 어쨌든 학부모니까. 근데 자꾸 와가지고 선생님 막 이런 옷 입으시는 거 어때요까지 오는 거예요 이제.
그 아이씨가 너를 여자로 보고 그러는 거야? 아니면 진짜 형부 소개시켜 주려고?
의도를 모르겠어요. 처음에는 이야기를 늘 여느 학부처럼 시작을 해요. 근데 끝은 맨날 좀 성적으로 다가올 때도 있거든요. 뭐 옷은 뭐 좀 이런 걸 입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옷도 심지어 짧은 치마 좀 무릎 위로 올라오는 거 입으면 어떠냐 막 그러는 거예요.
성희롱인데 그거는?
그래 가지고 아버님 이러시는 거 제가 잘못 걸리면 성희롱으로 신고하실 때 안 그래도 말씀드렸죠. 그때 "아이 요즘 뭐 이게 성희롱이냐. 그냥 학부모들끼리 그냥 선생님이 예쁘시다 칭찬하는 거죠."라고 해 버리니까 제가 뭐라 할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아 어머님은 이혼하셔 가지고 계속 그러려고 하니까 '이분이 무슨 의도가 있지?'
어머님이랑은 연락이 돼요?
궁금해지는 거죠. 그렇다고 그 직접 물어보자니 여지를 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못 물어보겠고.
이혼했는데 처남을 왜 챙겨?
모르겠어요.
내가 봤을 땐 이거야. 그 남자애들 중에 그런 애들이 있어요. 아니 이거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런 애들이 있어.
맞아요.
사람들만 그런 애들 다 있어. 그냥 남성 좀 여성 좀 하는 애들한테 가갖고서는 시켜줄 생각도 없는 애를 한번 붙여.
아 진짜요? 아 그래요?
얘 정도면 얘가 받나 보는 거야. 찔러보기 하는 거야. 미끼야 미끼.
그러니까 떠보는 말에서.
해달라 해도 안 해줄 확률이 큼.
그래서 뭔가 그런 말을 함부로 못 괜히 여지 주는 걸까 봐. 얘가 일단 18 살이고 2년 뒤면 어쨌든 얘가 성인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'이 뒤에 나한테 대시를 하진 않겠지?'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.
근데 뭐 이혼까지 했으면 대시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 사람이?
네.
그럴 수 있다고 정당화하는 게 아니고 자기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.
네. 근데 전 좀 별로예요. 전 적당한 연상이 좋은데.
아 그치. 너가 불편한 티도 냈는데. 그리고 남친이 생겼다고 해요.
뉘앙스가 자꾸 남친을 생겼다고 저번에 거짓말까지 해 봤어요. 그때 "아 남자친구 어떻게 됐냐. 남자들은 관상이 중요하다. 이런 관상은 하면 안 된다." 뭐 연설을, 연설을 아주 그냥 "제가 알아서 잘 할 수 있습니다. 아버님 그런 것까지 신경 안 써 주셔도 돼요."라고 좋게 말씀드렸더니 "남자들은 동물 같은 인간이라 모르는 거다. 본능은 봐야 아는 거다."라고.
그 본능에 제일 약한 새끼들이 하는 말이 남자는 늑대나 짐승이나 조심해. 제일 조심해야 될 것 같은 새끼들이 그런 얘기를 입에 달고 살아요. 나는 달라 어필하려고.
방금 대사 똑같았어. 방금 똑같은 말을 했거든요, 그분이. 그래서 제가 뭐 알아서 할게요. 저도 뭐 사람 보는 눈 다 있어요라고 했는데 이걸 또 꼬투리 잡아서 아직 어린데 사람 보는 눈이 뭐가 있냐. 사회생활 얼마나 해봤다고 그러냐. 이상한 소개팅 나가지 말고 제가 믿는 사람 해줄 테니 해라. 이렇게 말 딱 하니까 그래서 이거를 딱 잘라서 어떻게 잘할 수 있지?
예.
그렇다고 학생을 자르자니 너무 미안한 거예요. 학생을 진짜 열심히 하고 솔직히 가능성만 보면은 연대 이상은 바라볼 수 있는 아이라.
아버님한테 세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뭐 돈 때문에 고민하는 건 아닌 거잖아요. 다른 레슨도 많이 하니까.
아
또 아버님도 둘만의 시간을 과제를 할 거 아니야. 녹음 켜놓고 얘기를 해요. 지금도 단호하게 얘기를 했지만 좀 단호하게 아버님 이러시면 불편하고 이렇게 사생활적인 부분에 침범을 하시려 그러면은 과외 안 하겠다.
네.
내가 지금까지 이 얘기를 하려다가 고민했던 이유는 뭐냐면은 아이 이제 곧 시험도 봐야 되고 환경이 바뀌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 걱정되고 그런 건데 아버님 자꾸 이러시면 저도 더 이상의 책임감 보여드릴 수 없다.
맞아요.
아버님이랑 다 있까.
네.
더 찝쩍거릴 거면 그만둘 거고 안 그런다고 이제 확답 받으면은 더 하겠다.
그분 음.
근데 더 하는 와중에도 한 번 더라도 그러시면 나 그냥 그만둘 거다.
음? 근데 학생한테 그러면 뭐라 말해요. 아빠 때문에 그랬다 말할 수도 없고.
아버님이 잘 설명할 거라 해. 아 근데 그럼 또 선생님이 욕하겠구나. 난 그러면은 그냥 그만둘 때는 아이한테 어느 부분이 불편해서 그만둔지 얘기할 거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.
음.
나는 그냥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. 그냥 아버님한테 충분하게 경고를 했고 아버님이 어겼으면은 내용까지 얘한테 얘기 안 하겠지만 아버님이 선생님 좀 불편하게 한 게 있었고 충분히 경고를 좀 드렸는데도 계속 넘으셔가지고서는 그만해야 될 것 같다.
음. 네. 네네. 음. 음.
그래서 미안하게 됐다.
부성애가 있다면 딸의 진로를 방해하면서까지 그러진 않겠죠?
그래, 학생 과외하고 레슨하고 돈 잘 벌고 있는 창창한 21살한테 35살 만나라 39살 찝쩍거리 말이 돼?
맞아요.
뭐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
근데 얘가 너무 가능성이 있으니까 저도 포기하고 싶지 않은 거죠. 애 자체가 너무 좋아하면서 사는 애라. 그러니까 너무 미안한 거예요.
다 감안하고 얘기한 거야.
<laughs> 네.
뭐가 고민인지도 알겠는데 결국에 우린 너 편 들어주는 거니까.
네. 네.
사실 따지고 보면은 고등학교 애도 남이고 우리 입장에서 너도 남이야.
네.
<laughs> 그래서 우리 100% 공감 못 해주니까 이제 그거 그만 어필하시고 알아서 똑똑히 잘 선택하십시오.
어찌 보면 다 남이지.
나였으면 이렇게 할 거다라 얘기해준 거예요.
알겠습니다.
가자!
저번에 39세 아버님 어쩌지 잘 해결하고 왔어요.
네. 어떻게 해결했나요?
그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안 하기로 했고 연락처 저 삭제하고 전 차단하기로 했고 그리고 그런 조건으로 학생 똑같이 받아주기로 했어요. 근데 문제는 이 얘기를 하기 전에 학생이 핸드폰을 봤대요. 아빠 거를. 봤는데 저하고 했던 내용을 싹 다 본 거예요. 그래서 그 얘기하기 전 수업에 저한테 선생님 혹시 아빠하고 무슨 일 있었어요? 그러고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알고 물어보는 것 같아서 그냥 다 얘기해줬어요. 제가 대신 죄송하다고 걔가 그러는 거예요. 애가 엄청 성숙하더라고요. 선생님 그냥 다음 시간에 얘기하시라고 저 괜찮으니까 아빠가 안 된다 그러면 저 자르셔도 괜찮으니까 그냥 얘기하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얘기를 했더니 이제 저 진짜 불편하고 계속 하시면은 스토킹죄로 제가 신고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제가 한 문자 내용 다 갖고 있으니까 이거 성희롱으로도 신고 가능하더라고요. 제가 그랬어요. 그냥 아는 척. 그랬더니 선생님 이렇게 불편하신지 몰랐다고 진작에 말씀해 주시지 그랬냐라고 하시면서 아 일단 그 진작에 말하고 말고는 아버님이니까 제가 따로 말을 못한 거다. 그러니까 앞으로 하지 마시고 레슨을 계속 할 건데 하는 조건은 저한테 연락 안 하고 저 연락 삭제하고 차단하는 게 조건이라고 했더니 알겠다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앞으로 모든 연락은 학생 통해서만 할게요. 제가 그랬어요. 딱. 그랬더니 되게 뭔가 뾰루퉁하게 그러긴 하는데 뭐 알겠다고 했어요. 그 알겠다 한 것도 녹음해놨고요.
잘 해결돼서 다행이네요. 그래도.
주둥이님 덕분에 어쨌든 얘기한다는 걸 좀 용기를 더 내게 돼서 감사합니다.
네, 화이팅입니다. 예.